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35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다 찾으셨나요? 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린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laughs> 자, 우리 옆 사람 이렇게 축복할까요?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 기도합시다 라고 축복합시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 기도하셔야 돼요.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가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사탄의 공격을 가장 많이 경계를 합니다. 왜 사탄의 공격을 잘 많이 경계를 하냐면, 사탄의 공격은 힘들고 어려운 일만 닥치는 게 아니라 그 믿음까지도 넘어지게 하니까 사탄의 공격을 경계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지시기 전 최후의 만찬하던 자리였어요. 근데 최후의 만찬을 하고 예수님이 비장하게 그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속없는 제자들이 그 와중에 싸우는 거예요. 티격태격 뭐라고 싸우냐면 누가 큰 자인지 싸우는 거죠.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너무 가슴 아파하면서 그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고 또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베드로야, 너희들 이렇게 싸울 일이 아니야. 지금 사탄이 너희들을 까부르려고 하는데 깨어서 기도하라고 당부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탄의 공격을 뭐로 비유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고민을 많이 하던 중에 사탄의 공격은 우리 북에서 남으로 침투한 간첩과 같은 일을 해요. 간첩이 대체적으로 크게 세 가지 일을 합니다. 하나는 여러 가지 두려움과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우리나라를 혼란스럽게 해요. 또 하나는 국가 요주 인물을 암살하거나 납치를 해요. 실제로 옛날에 김정일이가 다스렸던 영화배우랑 감독도 납치를 당했었죠. 그런 일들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간첩이 했는 세 번째 일은 우리나라 국가 안보에 대한 정보를 유출해서 우리나라의 약점을 파고드는 일을 해요. 이것이 간첩이 하는 일인데 이 간첩이 하는 일이 사탄이 하는 일과 같아요. 사탄은요, 교회 공동체를 흔들고 믿음의 사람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해서 흔듭니다. 더 나아가 그 교회, 그 믿음의 공동체 혹은 그 가정에 가장 중요한 믿음의 사람을 시험 들게 하고 넘어지게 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만 넘어지면 나머지는 쉽게 이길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사탄은 상대방의 약점을 보게 해요. 교회의 약점이 보여지게 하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목사의 약점이 보여지게 해요. 그래서 그 약점 때문에 무너지게 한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사탄의 공격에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탄의 공격을 맞서서 싸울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사탄의 공격에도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먼저 뭐를 요구하셨냐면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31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시는 전날 그 비장한 순간에 사탄은 예수님을 공격할 수 없으니 누구를 공격했어요? 예수님의 가장 약한 훈련되지 못한 제자들을 공격했어요. 그러면서 이 제자들이 사탄의 공격에 어떻게 돼요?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민낯이 노출되어지죠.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안타까워하면서 그 중에 가장 나이가 많고 수제자 역할하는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면서 다른 제자들이 들으라고 뭐라고 말하냐면 31절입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자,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탄이 오늘 우리를 공격하는 모습을 말씀하세요. 혹시 밀 까보신 적 있나요? 저는 어렸을 때 오줌 싸면 할머니가 키 이렇게 <laughs> 집어쓰고 쫓아내가지고 소금 받으러 다니고 그랬어요. 그게 이제 키질인데, 이렇게 이제 보면 이제 겨자도 있고 돌도 있고 막 그래요. 먼지도 있고. 그러면 이제 이걸 해요. 그 또 바람 많이 부는 날 해야 돼. 바람 부는 날. 그래야 쭉정이가 날아가고 알곡만 알곡만. 그리고 바람 없는 날은 어떻게 해요? 후, 이렇게 불어요. 잘 알죠? 저 어렸을 때 많이 해봤어요. 사탄이 우리를 이렇게 공격한대요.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 우리를, 평안히 있으려고 하는 우리를 온갖 방법과 온갖 소리와 온갖 감정을 요동치어서 우리를 흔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뭐가 시작되는 거예요? 시험이 시작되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사탄의 공격에 우리가 언제부터 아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신음하냐면 흔들리는 순간부터 이미 공격에 넘어간 거예요. 뭐라고요? 넘어간 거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공격 앞에 뭐를 요구하셨냐면 기도를 요구하셨어요. 자, 우리가 버스를 탈 때 급정거하면 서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버스 기사까지 보고 오죠. 근데 앉아 있는 사람은 어때요? 흔들리지 않아요. 가끔 엔제로를 타고 하다가 멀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바닥에 누워요. 왜요? 무게중심이 낮으면 낮을수록 덜 흔들리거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기도가 그와 같아요. 기도는 어떻게 해요? 뻣뻣이 서서 고개 들고 기도해요? 하나님 나 왔어요. 나 좀 보시라고요. 그렇게 안 하죠. 최대한 불쌍히 여기고 최대한 하나님께 이쁘게 보이려고 바짝 엎드려서 기도하잖아요. 힘들면 힘들수록, 아프면 아플수록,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큰 문제면 큰 문제일수록 어때요? 더 납작 엎드려요. 그래야 뭐를 막아설 수 있는 거예요? 사탄의 흔드는 공격을 막아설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분, 오늘 우리에게는 이러한 기도가 필요해요. 수많은 어떤 일들과 수많은 어떤 사역과 수많은 경험 때문에 지금 우리는 나도 모르겠지만 꽤 어깨도 높아지고 목도 뻣뻣해지고 고개도 번쩍 들려져 있어요. 우리 신의중앙교회가 부흥하고 크고 작은 일들을 감당하고 또 세움받은 우리 귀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큰 일들을 지금 이루어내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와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만큼 우리가 뭐가 없어요? 교만해져서 기도가 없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콕 집어서 시몬아 시몬아 라고 부른 이유가 있어요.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어떤 사람이에요? 배반했던 사람이었어요. 왜 베드로가 사탄의 공격에 넘어졌는지 아세요? 그 비밀이 바로 다음 33절 34절에 나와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아멘. 베드로 보세요. 얼마나 자만해요. 얼마나 당당하고 교만해요. 예수님 절대 그런 일 없어요. 나는요, 예수님 옥에 가면 옥에도 죽는 자리면 죽을 자리도 가려고 이미 각오가 되어 있어요. 뭐가 되어 있어요? 각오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보세요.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말이 아니라 이미 나는 내 힘으로 할 각오가 된 거예요. 그런데요, 사탄은 우리를 공격할 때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공격해요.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공격해요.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공격해요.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배신했던 이유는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은 있지만 자만해서 그래요. 너무나도 교만했어요. 너무나도 자신만만했어요. 오늘 우리는 어때요? 우리 행사를 준비하는데 돈도 많고요, 선물도 엄청나게 준비했어요. 일꾼도 많아요. 또 우린 저마다 일을 잘하는 사람이 많다고 소문이 났어요. 더 나아가 여러분들이 감당하는 사업과 여러분들의 믿음과 소망하는 것들 또한 어때요? 우린 저마다 다 자신만만해요. 나 하나님 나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저 교회에서 봉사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저 교회 몇십 년 다녔던 사람이에요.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과 달라요. 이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탄에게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도 목이 뻣뻣해지고 높아져 있어요. 그래서 사탄이 공격하면 정말로 허무하게 떨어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무게중심을 낮추는 기도가 필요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늘 금요 치유 기도에 말씀이 끝나면 좀 기도를 많이 해주셔요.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지만 순서를 맡으신 우리 장로님들과 또 우리 교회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셔요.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어떤 일을 하든 안 하든 다른 교회 장로님들과 성도님들 앞에서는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하나님의 어떤 권세가 필요한 시간이거든요. 내일이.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교회가 모였어요. 그 교회에서 누굴 먼저 보겠어요? 물론 <laughs> 목사를 먼저 보겠지만 목사 다음에 누굴 봐요? 장로님들 본단 말이에요. 고로 우리 장로님들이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그 자리에 서고 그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돼요. 더 나아가 우리 교회 여전도 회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내일 아마 어르신들 식사부터 해가지고 안전부터 해가지고 선물 나눠주는 것들도 다 우리 여전도회가 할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시지 않으면 뭐가 찾아와요? 혈기가 찾아와요. 생각해 보세요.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억지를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 한 개씩 줘야 되는데 두 개씩 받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한 바퀴 돌고 <laughs> 멘트 와가지고 또 달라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게임 참가도 안 했는데 나는 왜 안 주냐고 막 그런 사람도 있어요. 막무가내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 앞에 우리가 영적인 권세가 없으면 뭐가 찾아와요? 사탄의 공격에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에 세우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서 우리가 낮아졌으면 좋겠어요. 아마 내일 작정하고 벼르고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수 있어요. 야, 신의중앙교회 잘 나가는데 얼마나 잘하나 보자, 그런 마음으로 오는 사탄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때요? 우리 작정하고 낮아져야 돼요. 작정하고 기도하고 내일은 뭔 소리 들어도 내가 예수님께 낮아지는 마음으로 섬기겠습니다 라고 갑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이 벌어주신지 아세요? 우리 안에, 이 신의면 교회 안에 상처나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이 필요한 곳들이 그 낮아지는 모습과 낮아지는 기도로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7장 4절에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면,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특별히 우리 이 지역을 위해서 좀 기도하시는 분 계시나요? 이 지역에 지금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이 필요해요. 또 이 지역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손길 또한 필요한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거예요. 그것을 누가 감당해야 될까요? 낮아지는 사람이 감당해야 돼요. 고로 오늘 특별히 기도하심으로 낮아져서 내일 하루 열심히 섬기심으로 우리가 이 지역의 성도님들을 치유하고 이 땅을 치유하는 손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탄에게 공격을 당할 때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요, 또 다른 필요한 게 있는데요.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리며 돌아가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 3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여기서 돌이킨 후에를 밑줄 그으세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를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 그러니 너도 기도해라. 그 뜻과 함께 뭐가 있냐면 돌이킨 후에요. 무엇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돌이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자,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24절부터 27절 말씀을 읽어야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자, 예수님께서 돌이키라 말씀은 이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앉아 있으려고 하고 대접받으려고 하지만 나는 선생이고 스승이고 메시아고 구주지만 너희들의 발을 종처럼 노예처럼 씻겼던 선생이다. 그것을 떠올리라 라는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요, 그 사탄의 공격을 막았을 수 있는 가장 힘 있는 두 번째 방법은요, 예수님의 모습을 내가 떠올리면 돼요. 정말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있고요. 내가 열심히 신앙 봉사하고 섬기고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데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고 핍박하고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세상의 논리로는 싸워서 이겨야 내가 이기는 자 되잖아요. 머리끄댕이를 잡든 이빨로 깨물든 손톱으로 할퀴든 어떻게든 이기는 자가 이게 세상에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섬기는 것이 큰 자요, 섬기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준 그것을 기억해라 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사탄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어요. 오늘도 사탄은요, 우리를 찌르죠. 야, 저 사람 너 이렇게 무시하는데 참아? 야, 너 저렇게 속을 박박 끓는데 가만히 있어? 너 호구야? 이 어떻게 가만히 있어? 바보야? 가만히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요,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셨어요. 그래서 십자가 승리를 이루어 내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셨냐면 처절하게 낮아지는 기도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이거예요.
엘리야 선지자가요, 그 능력 있고 그 기도하는 사람이 왜 무너진 줄 아세요? 엘리야 선지자는요, 그렇게 열심히 놀라운 이적들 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싸우고 사명을 감당하면요, 박수 쳐줄 줄 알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에게 열광할 줄 알았어요. 근데 웬걸 죽이려고 하는데 아무도 도와주질 않아요. 얼마나 고독하고 외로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기쁘게 도와줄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오늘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사명을 감당한다고 해서 그것들을 격려하거나 칭찬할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넘어져요. 우리의 모든 섬김과 모든 헌신과 모든 드림은 누구를 위한 거예요? 하나님께 위한 거예요. 그러면 누구한테 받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칭찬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는 자꾸만 그 마음을 다른 곳에 신경 쓰고 다른 곳에 마음을 가려고 해요. 우리 생일 선물을 주면, 생일 선물을 누구에게 선물 주면 생일 선물을 받는 사람이 기뻐하는 게 좋아요? 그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기뻐하는 게 좋아요? 받는 사람이 기뻐하는 게 좋아요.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우와 했는데 받는 사람이 시큰둥해요. 그러면 그 성공한 거예요, 실패한 거예요? 실패한 거예요. 그런데요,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요, 그 영적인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뭐만 보는 거예요? 하나님 옆에 있는 것만 봐요. 하나님 옆에 있는 것들이 우와, 야 신의중앙교회, 야 신의중앙교회 권사님, 우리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집사님, 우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야 이게 뭐야? 라고 하면 그거는 쓸모 있어요, 없어요? 아무런 공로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억합시다. 우리가 목숨 걸고 헌신하고 크고 작은 일들을 감당해도요, 하나님 말고는 그것을 기뻐하거나 격려하거나 칭찬할 사람 있다 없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늘 우리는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실 줄 믿습니다. 틀림없이 내일 이 일은 물론이고 주일날 봉사할 때 우리 교회가 더 많이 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요, 그 5교회가 먹을 티테이블도 우리 교회가 준비하고요, 우리 교회가 많은 걸 해요. 그런데 우리 교회 수고했다고 안 알아주면 속상해요, 안 속상해요? 속상은 하죠. <laughs> 근데 티내면 안 돼요. 왜냐하면 누가 알아주니까? 하나님이 알아주니까. 저는 정말로 기도하면서 이게 우려가 되는 거예요. 누구보다 수고할 교회가 보여요. 누구보다 헌신할 교회가 보이죠. 그러나 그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안 알아주고 혼자 수고하고 애쓴다고 해서 서글퍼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 사람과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돌이키며 시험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우리의 자존심과 오늘 또 우리의 자만심을 찌를 때 예수님처럼 낮아져야지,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그런 믿음 돼야지 라고 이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이 떨어지는 약한 순간에 주님과 함께하는 기도로 우리는 시험을 이겨야 해요. 우리 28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 보좌 앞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격려하신 말씀이에요. 막 투닥투닥 싸우니까 야, 너 그러다가 사탄이 공격하려고 하는데 정신 차려라 라고 혼내주고 나서 끝난 게 아니라 격려하신 말씀이에요. 근데 뭐라고 격려하시냐면 28절 잘 보세요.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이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내가 힘들고 아프고 고생할 때 너희도 함께 고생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알죠? 제자들이 3년 동안 예수님 쫓아다니면서 고생했어요, 안 했어요? 그다지 고생 안 했어요. 예수님이 다 했어요. 5천 명 먹이는 것도 예수님이 하셨고요. 병든 자 고치는 거 예수님께서 하셨고, 죽은 것도 예수님이 살리셨고요. 수천 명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위로하신 것도 예수님이 하셨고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제자들을 공격할 때 그들을 막아섰던 것도 예수님이셨어요. 제자들은 뭐만 했어요? 예수님과 함께만 있었어요. 오늘 주시는 영적인 비밀이 이거예요. 제자들이 믿음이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터무니없었어요. 볼품이 가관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뭐만 있었어요? 주님과 함께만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인정하세요? 나의 모든 시험을 함께했다. 그러니 마지막 때에 내가 너희들을 천국의 보좌에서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영적인 마지막 비밀이 여기 있어요. 우리는요, 사탄의 시험 앞에 처절하게 약해요. 우리 싸우면 이길 줄 알죠? 내가 기도에 영빨이 있고 말씀도 막 많이 알아서 막 싸우면 이길 줄 알죠? 그런데요, 우리 사탄과 딱 서면요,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진 줄 아세요? 저도 목사지만 유혹과 사탄의 시련과 근심이 오면 얼마나 볼품없이 초라하게 무너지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순간 깨달아야 돼요. 그렇게 처절하게 무너져도 누구와 함께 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있다. 그러면 넘어졌어도 실패했어도 실수했어도 누가 괜찮다고 보는 거예요? 주님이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저희 이제 막둥이가요, 이제 좀 컸다고 사고를 이제 많이 쳐요. 이제 집에 그림을 그리는 걸 넘어서 아주 개판을 쳐요. <laughs> 그런데요, 저는 이제 혼내지만 저희 아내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해요. 그러니 더 잘한 줄 알고 <laughs> 더 사고를 쳐요. 그런데도 이 아이가 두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구와 함께 하니까? 엄마와 함께 하니까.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이 영적인 비밀이 여기 있어요. 왜 우리가 기도하고 왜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본받아야 되냐고요? 그렇게 해야 내 연약한 믿음 가운데 누가 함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것을 해야 주님은 늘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이것을 통해서 여전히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요. 바울과 실라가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이에요. 말씀에 권세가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탄이 공격하니까 동네에서 조리돌림을 당했어요. 흠뻑 두들겨 맞고 감옥에 갇혔네요. 얼마나 서럽고 속상해요. 세상의 관점을 보면 그 전도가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얼마나 창피하고 쪽팔리고 서럽고 화가 났겠어요. 그런데 그들이 뭐를 했어요? 그 감옥에서 찬양하고 기도했더니 누가 임해요? 하나님의 위로가 임해서 그들의 맺힌 것이 다 풀려졌다고 해요. 성경의 원어를 보면 손과 발과 족쇄까지 풀어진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응어리졌던 것들까지 풀려졌음을 성경은 의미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봉사하면요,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라 상처받을 수 있어요. 속상할 수 있어요. 자존심 상하고요. 화도 날 수 있어요. 아무리 목사, 장로, 권사여도 인간적인 혈기로 실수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순간에도 찬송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은 누가 함께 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야, 너 시험에 실패했어 라고 해도 우리 주님 뭐라고 보는 거예요? 승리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각오합시다. 내일 죽기를 작정하고 섬기고 헌신할 때 가끔 욱하고 실수하고 때로는 생각이 미처 생각하지 못해서 실수해도 끝나고 나서 하, 내가 왜 그랬지 그러지 말고 교회 와서 기도해요. 하나님을 찾고 찬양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의 이기시는 권세가 우리의 손길과 사명 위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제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건 우리 신의중앙교회 믿음의 권속들과 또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에게 이 말씀이 좀 필요해요. 여러분들 2023년도 벌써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올 한 해 이루어 놓은 것이 없다면, 또 무거운 마음의 근심이 있다면 난 왜 이거밖에 안 됐지? 나 왜 이렇게 나는 이렇게 모자라지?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래도 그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부르짖을 수 있다면 누가 함께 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통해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특별히 저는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려고 해요. 우리는 다 완벽하지 않아서 실수할 수 있고요, 넘어질 수 있고요, 오늘 또 사탄의 공격에 한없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도 기도로 낮아지고 예수님 붙잡고 그래도 예수님 생각하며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일이 있어서 한 마음으로 기도를 모으고자 함께하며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은 영상을 통해 이 시간 기도를 모읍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 신의중앙교회가 이 지역을 아름답게 섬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여 주시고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의 심령 심령마다 위로와 은혜와 치유와 권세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가 이 시간 구체적으로 아뢰지 못했지만 마음의 무거운 짐과 갈급함과 연약함이 있는 믿음의 권속들 있다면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다시 한번 주님을 찾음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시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90장 찬송하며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